반갑습니다. 크립토 시그널입니다. 오늘은 이제 어제 이더리움이 오 퍼센트가량 말아 올려주고 비트코인도 일 점 일육 퍼센트 상승하고 마감을 했습니다. 왜 상승을 했는지 명확하게 분석을 하고 이제 다음 주에 있을 씨피아이랑 피피아이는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 한번 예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분석과 함께 거시경제 지표를 읽는 눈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거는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그래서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 거고요. 크립토시그널 모든 영상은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홈페이지에 아침 아홉 시에 먼저 포스팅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트레이딩 뷰로 비트코인 차트부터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육 일 새벽부터 쭉 말아 올려줬죠. 그래서 올려주다가 살짝 조정 나오고 다시 한번 쭉 올려줬습니다. 어저께 오후부터 잘 올려준 모습 보여주고 있죠. 기술적으로 보면은 이때부터 칠 일 이평선이 이십일 선, 육십 선, 그리고 이백이십사 일선을 모두 뚫고 올라가면서 이제 백이십이 일선을 돌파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모든 이평선을 뚫고 올라가면서 강한 양봉을 보여줬고, 이런 다중이평선 돌파는 흔히 기술적 반등의 시그널로 많이 해석을 하고 있죠. 특히 이제 백이십이 일선 같은 경우에는 단기 고점 매물대와 겹쳐 있기 때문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제가 누누이 영상 속에서 말씀드렸던 이 장기 추세선 여기를 크게 벗어나지 않는다 라고 하면은 계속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 추세선 지지 확인도 같이 나왔죠. 그래서 이 구간을 단기 바닥으로 인식했을 가능성이 많이 높은 상황입니다. 이더리움은 조금 더 상승이 명확하게 나왔죠. 그때 돌파 실패했던 이 지점까지 다시 한번 말아 올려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잘 끌어주고 잠깐의 쉼을 가졌다가 다시 올라오면서 이제 이 구간을 넘어 사백만 달러 이 구간을 넘기면은 다시 한번 이더리움이 큰 힘을 가지면서 올라갈 거라고 제가 지속적으로 영상 속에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여기만 더 돌파를 해준다면 강한 상승세의 연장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볼 수 있는 상황인 거죠. 도미넌스 같은 경우도 지금 이때 비트 쪽으로 다시 한번 자금이 몰리려나 라고 좀 생각을 했었는데 다시 한번 비트 도미가 빠지고 알트 도미가 올라오면서 비트는 좀 지속적인 약세 흐름을 유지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자금이 이제 원래 비트, 이더, 알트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다라는 거는 여러분들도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이제 비트가 신고가 찍고 이더가 많이 올라와 주면서 알트코인들도 그래도 많이 올라와 줬어요. 근데 저는 아직 이더의 흐름에서 이제 완벽하게 알트로 넘어갔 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아직 이더가 상승할 가능성은 더 높게 있기 때문에 올해 이제 구월 금리 인하랑 모든 게 겹쳐지면서 그때부터 alt가 좀 많이 날뛰지 않을까, 더 이제 칠월 달에 있었던 그 상승보다 구월에 alt들이 더 많이 날뛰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 이제 여기를 돌파를 해주면서 거진 전고점이 여기를 돌파를 해주고 나면은 이제 이 구간, 그 다음이 이 구간, 여기가 신고점 구간, 여기가 이제 여기를 뚫어준다라고 하면은 이제 그 다음부터는 신고점이기 때문에 더 많이 잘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여기를 뚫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그 다음이 여기, 그 다음이 목표가가 여기라는 점 잘 알고 계시면은 좋을 거고, 이평선 같은 경우도 육십일선과 백이십이일선도 완전히 벌어진 채 우상향을 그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추세는 완전하게 전환이 되어 있다. 그래서 여기만 돌파를 해준다라고 하면은 전고점 여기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 라는 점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좀 차트적으로는 이런 부분이지만 거시경제로서는 다음 주 십이일과 십사일에 있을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발표가 남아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은 씨피아이가 십이일 날 저녁이고 피피아이가 수요일 밤일 거예요. 정정하겠습니다. 씨피아이가 화요일 저녁, 그리고 피피아이가 목요일 저녁일 겁니다. 두 지표 모두 다 이제 미국 연준의 향후 금리 정책을 가늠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자료죠. 파월이 이제 다음 주에 있을 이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데이터를 가지고서 구월에 있을 금리 인하의 가능성에 대해서 분명히 말을 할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 있을 저 씨피아이와 피피아이 발표가 정말 중요한 거기 때문에 잘 챙겨 보셔야 되는 부분인데, 저는 일단은 씨피아이 같은 경우는 조금 높게 잡힐 걸로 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육, 칠월에 아무래도 이란과 이스라엘의 지정 리스크 전쟁 이슈가 있었죠. 그래서 아무래도 유가가 좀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제 저번 달보다는 소폭 상승할 것으로 좀 예상이 되고 있기는 합니다. 근데 일단은 그거는 예상치인 거고, 예상보다 만약에 낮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시장은 다시 한번 반등할 가능성이 정말 높겠죠. 그게 이제 이더리움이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하게 될 트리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좀 상승되는 부분에 있어서의 요인들은 아무래도 유가가 일 순위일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주택이 있겠죠. 주택 관련 서비스 가격 상승. 이제 미국의 월세 가격 같은 경우는 둔화 추세지만 쉘터 항목이 아직 높은 수준에서 좀 천천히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이 항목이 이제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에 거진 이제 사십 퍼센트를 좀 차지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택비 항목이 이제 근원 소비자 물가 지수를 좀 쉽게 낮추지 못하는 원인이기 때문에 유가랑 좀 주택 관련 서비스 때문에라도 조금 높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기는 합니다. 수치가. 그리고 이제 피피아이도 역시 좀 예상보다 소폭 조금 높게 나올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일단 원자재 가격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 이유도 역시 이제 원유에 있겠죠. 이제 유가가 거진 팔십오 달러까지 올라갔었기 때문에 좀 피피아이도 상승으로 조금 높게 나오지 않을까. 오히려 에너지 부분에 있어서 씨피아이보다 피피아이가 더 예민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피피아이도 살짝 소폭 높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씨피아이랑 둘 다 약간 소폭의 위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기는 한데, 이거는 단순하게 예상일 뿐인 거고요. 왜냐면은 이제 유가가 원칙에서 올랐었기 때문에 조금 높게 나올 것 같다라는 제 예상일 뿐인 거고, 일단은 인베스팅닷컴이나 거기에 올라오는 예측이 얼마큼 나오는지를 한번 좀 봐야겠죠. 이 예측이 저는 이제 이전보다는 조금 높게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정리를 해보자면은 현재 시장은 좀 기술적 반등과 도미넌스 이동 그리고 이벤트 기대감이 겹쳐지면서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 모두 다 좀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플 같은 경우도 이제 오늘 새벽에 이제 소송이 아예 종결이 났죠. 아예 종결이 나면서 이제 리플도 더 이상 어떤 리스크를 가지고 있지 않게 되었고, 다음 주에 있을 씨피아이랑 피피아이가 잘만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이번 상승장의 지속 여부를 결정짓는 핵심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다음 주가 정말 중요한 한 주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표 발표 이후에 단기적으로 흔들리는 시장에 휘둘리지 않고 좀 큰 추세를 보면서 전략을 세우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이더리움 이제 이 구간을 돌파 여부를 꼭 주시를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요. 비트코인의 저항 구간인 이제 이 구간을 돌파해주는지가 비트코인한테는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잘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래서 관전 같은 경우는 크립토 시그널 공식 소통방에서 이제 실시간으로 계속 브리핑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은 고정 댓글에 있는 공식 홈페이지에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씨피아이 예측치에 관련해 가지고 같이 보면서 한 번 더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